보고 있는 지금 플랫, 플랫 나비는 어,
대표님 손인 줄 알았어.
자, 십오 도 정도 틀어져 있어.
음, 어, 그러네요.
날개도 십오 도, 그 다음에 옆에서 봤을 때 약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가 틀어져 있어서 굉장히 예쁘게 할 수 있고, 자, 봐봐.
비스듬히 걸치는 느낌?
자칫 이것도 다 빠베 잖아? 이것도 프랑스에서 만들었는데 만져보면 정말 걸-, 긁히는이 전혀 없어.
음,
너무너무 잘 만들었고, 봐봐. 다이아몬드 봐봐. 다이아몬드도 작은 다이아몬드지만 가장 좋은 러시안 컷이라고 해서 어, 제일 가장 좋은 칼라만 사용한 거여서 작아도 굉장히 빛이 엄청나지.
우와. 오, 오,
자, 봐봐. 요렇게 꼈을 때 하고, 자, 반대로 한번 껴볼까? 요렇게 끼면 또 다른 느낌이야.
오, 그러게요.
자, 이거는 상대방이 나를 봤었을 때 굉장히 예쁘고, 아까 반대쪽으로 했을 때는 내가 봤을 때 굉장히 예쁘게 할 수 있어. 그래서 two-way야.
음.
그래서 지금 가운데다 끼웠지만, 자, 나비가 이렇게 검지에 들어갔을 때는 굉장히 예쁘게 낄 수 있어. 봐봐.
오, 오.
진짜 예쁘지? 자, 손가락의 위치에 따라 또 너무 다르지?
예쁘네요.
이게 바로 르플리스가 추구하는 거야.